노벨상 수상자 45인의 위대한 지혜입니다. 40번째로 허버트 사이먼의 말하는 재미없는 과학은 좋은 과학이 되기 어렵다입니다. 허버트 사이먼은 1916년 미국 위스콘신주 밀워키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논리와 사고에 대한 특별한 관심을 보였으며 1936년 시카고 대학교에서 정치학을 전공하고 졸업했습니다. 같은 해 캘리포니아 대학교 행정연구소에서 연구원으로 활동하면서 행정학 및 조직이론에 본격적으로 발을 들여놓았습니다. 이후 1943년 시카고 대학교에서 정치학 박사학위를 취득했으며 일리노이 대학교 정치학부 교수를 거쳐 1947년 정교수로 승진했습니다. 사이먼은 1960년 출간한 저서 관리 의사결정의 신과학에서 의사결정의 과학적 접근을 체계적으로 설명했습니다. 그는 기업과 조직의 의사결정이 단기 이익만을 추구해서는 안 되며 통합적이고 다각적인 관점에서 모순되는 목표들을 조화롭게 달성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그는 의사결정을 두 가지로 나누어 설명했습니다. 프로그램화된 의사결정으로 반복되는 문제에 대해 기존의 규칙과 절차로 해결하는 방식과 비프로그램화된 의사결정으로 새로운 문제에 대해 창의적인 해결 과정을 요구하는 방식입니다. 이 개념은 현대 조직이론, 행정학, 경영과학, 인공지능 개발까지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사이먼은 경제학자이자 행정학자였지만 동시에 초기 인공지능 AI 연구의 개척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인간 사고 과정을 분석하고 이를 모방할 수 있는 기계 모델을 만드는 데 깊이 몰두했습니다. 1950년대 논리 이론가라는 컴퓨터 프로그램을 개발하면서 AI 연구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그의 AI 연구는 인간의 제한된 합리성 Bounded Rationality 개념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었으며 인간이 정보를 완전히 처리할 수 없다는 점을 감안한 현실적인 의사결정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허버트 사이먼은 단지 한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라 경제학, 정치학, 심리학, 컴퓨터과학, 인공지능을 넘나드는 진정한 융합형 학자였습니다. 그는 경계를 허물고 생각하라는 철학을 실천으로 보여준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학문적 성취 외에도 인간관계, 협업, 창의적 환경 조성에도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학생들과 친구처럼 토론하며 새로운 생각을 유도하는 스타일로 존경을 받았습니다. 허버트 사이먼은 1978년 경제 부문의 의사결정 과정에 대한 획기적인 분석을 통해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는 경제학을 보다 현실적으로 분석할 수 있도록 제안된 합리성 이론을 도입해 인간 중심의 경제이론 정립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허버트 사이먼이 남긴 위대한 지혜의 말입니다. 이제 그의 실제 명언들을 소개하며 그 의미를 쉽게 풀어 설명하겠습니다.
재미 없는 과학은 좋은 과학이 되기 어렵다.
사이먼은 과학은 즐거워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흥미와 몰입이 창의성을 이끌어내는 원동력이며 재미를 느끼는 순간 가장 탁월한 결과가 나온다고 보았습니다.
다른 과학자들이 아직 파악하지 못한 지식이나 방법을 체득하는 것이야말로 과학자들이 남보다 앞서 나갈 수 있는 비밀무기다.
차별화된 생각과 독창적인 시각을 갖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미 알려진 것만을 반복해서는 큰 성과를 거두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주식시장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는 지식만 가지고는 돈을 벌 수 없다. 이 같은 도박의 규칙을 과학에도 적용할 수 있다.
정보의 독점과 해석 능력이 중요하다는 점을 경제와 과학 모두에 적용해 설명했습니다. 남들과 다른 길을 가는 것에서 진짜 가치를 찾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다양한 각도에서 두루 살펴보는 것이 한쪽 구석만 바라보는 것보다 훨씬 더 재미있다.
사이먼은 문제를 여러 관점에서 바라보는 통합적 사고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편협한 시야는 진리를 왜곡한다고 보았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관심 분야에 종사하는 친구들을 많이 사귀어야 한다.
관계의 힘과 협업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같은 분야에서 활동하는 사람들과의 교류는 지식의 깊이와 폭을 넓혀준다고 설명했습니다.
인기가 많아서 너도나도 몰리는 연구 분야에서는 좋은 연구 과제를 찾기 어렵다. 만일 자신이 종사하던 연구 영역이 갑자기 주가가 상승하면 자신을 위해서라도 좀 더 파릇파릇하고 연한 잔디밭으로 장소를 옮겨가는 것이 바람직하다.
유행을 따라가기보다 새롭고 덜 알려진 영역에서 기회를 찾으라는 조언입니다. 경쟁보다 개척자의 길을 권장한 말입니다. 허버트 사이먼은 학문 간 경계를 허물고 현실적이고 창의적인 사고방식을 통해 인류의 지적 성장을 이끈 위대한 사상가였습니다. 그가 남긴 말처럼 재미없는 과학은 좋은 과학이 되기 어렵다 는 단지 과학뿐 아니라 모든 삶의 태도에 적용될 수 있는 말입니다. 우리 모두는 흥미와 열정이 있는 곳에서 가장 위대한 가능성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콜롬비아 출신의 마법적 리얼리즘을 대표하는 작가이며 대표작 100년 동안의 고독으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고 1982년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가브리엘 가르시아 마르케스가 말한 사랑을 모르는 것보다 더 큰 불행은 없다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